읽는 걸 좋아해. 어렸을 때부터 책 읽는 거 진짜 좋아했었어요. 왜냐면은 인싸가 아니라서. <laughs>
좋아한다. 방에 있는 책 만화책 빼면 7권 크크.
근데 그거잖아요. 히나타가 가지고 있는 책이 없다고 책을 안 좋아하는 거는 그거잖아요. 뭐 자신의 기준을 히나타한테 강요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왜 님의 기준을 히나타한테 강요하세요? 하면은 그거 어른 아니에요. 아, 그거 어른 아니거든요. 이게 어른다운, 봐봐요. 이런 데에서 어른스러운 행동이 나온다니까요. 수저는 모르고 있는데 히나타 어른스러운 행동 많이 하고 그래요. 히나타 그럴
어른이라면서 히나타 키 가지고 놀리면 하는 게 너클 마렵다 하는 냥이가 무슨 크크.
한국어 어렵다. 아, 한국어 너무 어렵다. 무슨 뜻이지? 잘 모르겠다. 뭐야 이거? 뭐라고 한 거지? 잘 모르겠다. 하하.